안녕하세요. 최저가를 찾는 사람 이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2023년 12월 4일 18시 소개할 제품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5 6 i r 1 6입니다이 제품을 각 사이트별로 검색해봤을 때 제가 가장 자주 검색하는 곳세 곳에서 최저가 1위에서 3위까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이버는 이렇게, 다나와는 이렇게, 애누리는 이렇게 나옵니다. 현재 사이트 세 곳에서 다양하게 비교해 봤을 때 1위 노트빌드 79만 8천 원이, 11번가 91만 9 640원 3위 쿠팡 92만 9천 원으로 나옵니다. 하지만 각 사이트의 계정별 쿠폰이나 포인트에 따라 금액은 달라지거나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평소 더 자주 구매하시는 사이트나 쿠폰 포인트 카드 할인이 있다면 그곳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따로 없으시면 영상 설명란과 댓글 커뮤니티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여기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